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종가 마감은 마이너스 사 점 이칠 퍼센트 조정을 받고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만 이천오백오십 원의 장 마감이 되었죠. 반도체 관련된 정책 수혜주에 포함이 되면서 상승의 모멘텀, 하지만 하방 압력이 좀 오랫동안 좀 길었어요. 이렇게 이 전고점 라인의 구간이 이월 달이었는데 가파르게 상승하는 거는 제가 뭐라 그랬죠? 가파르게 하방 압력을 받을 수가 있다. 꾸준하게 연결되는 이 모멘텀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료의 소멸로 떨어졌고, 다시금 여기 바닥권까지 떨어지는 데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가는 거는 더 이상 밑에 구간이 없어요. 유통 보유 주식 수량과 평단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정책 수혜주 관련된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반도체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꼬리를 달았던 이유는 여기가 백이십일 파란색의 이평선에 당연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고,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오고 매물대가 많다라는 건 돌파하는데 거래량이 많이 동반돼 줘야 돼요. 또 한 번의 호재와 발표, 기사 이슈가 나올 겁니다. 지금 어떠한 내용의 자료도 없어요. 올라갔던 자리는 모두 선반영으로 기대와 가치로 움직였죠. 자, 그러면 어떠한 일정이 준비가 돼 있으면서 다시금 올라가는 우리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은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코스피가 여러분들 삼천 지수를 넘어가면서 사 년 만에 우리 동학개미 운동이 지금 활발하게 형성이 되고 외인의 순매수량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죠. 지금이 완벽한 기회가 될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 유월 이십육일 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고 오후 여덟 시 오십구 분이죠. 매일 감사합니다. 추천 잘 받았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정확하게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이죠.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휴림로봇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종목 매수 타점 이천육백칠십오 원, 매도 삼천백오십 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상한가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 타점은 제가 문자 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로봇 정부정책 지원금이 확정에 대한 완벽한 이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화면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실제로 코스피가 오늘 지금 조금 떨어졌던 구간에서 다시금 회복을 하면서 삼천오십 선을 지금 유지하고 아랫꼬리 윗꼬리에 대한 동반을 하고 있죠. 자, 우리 휴림 로봇 빠르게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구간에 있어서 정확하게 올라가는 자리 유월 이십칠일 우리 휴림 로봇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빌드업하고 지금 현재 구간 오늘 고가를 이십팔 점 사육 퍼센트까지 제가 이십오 퍼센트 안전하게 부분 익절하십시오라고 설명을 꼭 드렸던 이유가 있죠. 우리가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꾸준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에 대한 준비 해드렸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아직 준비 못하신 우리 주주님들이 계시면 지금 한 천오백여 분 가까이 우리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시청해 주시고 매일매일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수익 추천주 받아보고 계시죠. 갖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굳이 중복 문자 안 주셔도 되고, 나도 내 상황 비중이 좀 맞아 들어갈 때 이 매수와 매도를 좀 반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 꼭 체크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고요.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해드리면서 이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가장 중요한 안전한 익절 가격이겠죠. 욕심을 부리셔도 분명히 좋은 점은 있겠지만 우리가 장이 살아났을 때는 꾸준하게 수익 만들고 안전하게 수익 만드는 게 포커스를 맞춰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상황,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매일매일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여러분들 어? 요거는 내가 좀 관심이 있었던 종목인데, 아 그래, 요 종목은 내가 조금 투자해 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 내용이 부합할 때 편하게 매수와 매도 버튼을 이용하면서 직접 편하게 수익 만들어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매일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오늘의 거래량을 조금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팔천이백삼십육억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백십만 주 정도가 나왔습니다. 올라갔던 자리에 거의 십구 퍼센트까지 삼 거래일 동안 올라가면서 지금 이 구간에 대한 총 거래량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거의 삼백칠십만 주 정도가 나왔죠. 삼분의 일 정도가 차익 실현이 나왔던 거고, 실제로 여기서 빠졌던 구간에 이 외인의 자금이 조금 빠졌죠. 자, 이거는 전체적인 재료의 소멸이 아니고 가지고 있는 우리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한 어떠한 구간이 있죠. 여러분들 충분히 살펴보시면 지금 정확하게 나와 있죠. 칠 퍼센트에 가까운 보유 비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팔천억의 수준의 칠 퍼센트 엄청나게 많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외인이 프로그램으로 물량을 조금 뺀 거예요. 왜냐하면 담아냈던 구간이 있는데 물량을 뺐음에도 불구하고 보유 비중이 올라간다. 순매수량은 들어왔다라는 얘기겠죠. 전체적인 시장 종합이 십오 일 동안 대선 후에 엄청난 자금이 들어왔고 외인의 삼 거래일에 매도가 나오는 차익 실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떠한 구간에서 재료 소멸에 대한 일정이 아니고 지금 전체적인 종합지수가 빠지는 과정에서 차익 실현. 하지만 지금 사실 자금을 더 많이 뺐음에도 불구하고 동학개미 운동이 정말 뭐 사 년 만에 활성화가 됐죠. 기관, 연기금, 국내 개인 투자자분들의 자금이 하루에도 일조 오천억씩 국내 코스피 종합시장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 대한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준비해 보실 필요가 분명히 있고, 이미 백이십 일 이평선에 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돌파 시그널은 이제 자료만 준비가 되면 돼요. 정책 관련해서 반도체 관련해 미국의 훈풍이 불고 있고 다시금 이 수혜주에 관련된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님들께서도 내 계좌에 대한 운영 방법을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이 분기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죠. 칠월에 대한 일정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선반영이 되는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쭉 담아주고 이제 과정이 나오고 그 다음은 영업이익이 삼 분기에 나오겠죠. 이러한 과정에 대한 발표, 뉴스, 이슈, 재료만 체크하셔도 또 한 번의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무릎 매수와 어깨 매도를 분할로 계속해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예요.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준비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게 바로 이 가이드가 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계좌 운영에 대한 방법을 한 번 더 현명하게 생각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의 리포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 한 번쯤 해보셨잖아요. 궁금하셨던 내용들 꼭 이거 내가 매도만 하게 되면 익절 잘했더니 다음날 상한가 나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나고 야 여기는 정말 저점이다 생각하고 쑥 들어갔더니 하방 압력으로 멘탈 터지고 이러한 구간이 주식을 잘 할 줄 몰라서가 아니고 정보와 이 자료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요. 전문가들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일 테고요. 생각과 생각을 살짝 더해 보시는 것도 충분히 현명한 방법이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간략하게 앞글자 이렇게 레이크라고 세 글자 아니면 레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 두 장의 핵심 포인트의 리포트, 이게 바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정말 많은 가이드, 소금 같은 역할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칠월에 일정만 체크하셔도 수익률에 대한 구간은 제가 공개는 못 해드리겠지만 충분히 맞춰가실 수가 있겠죠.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그 명분에 대한 해소 꼭 맞춰 나가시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이렇게 레이크 아니면 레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십 분 내로 자동 발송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전문 유튜브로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해 보셔야 되겠죠. 지금 현재 구간에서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우리 레이크머티리얼즈 주주님들 이백여 분 같이 함께 소통하고 실시간 브리핑, 영상에 담지 못하는 일곱 시간 동안의 주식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추천 종목까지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제 인사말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화살표 방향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자동 입장이 되는 거니까 언제든지 변동성에 대한 준비하실 수 있고요. 지금 올라가는 자리에서 여러분들 준비가 되어 있는 자료만 체크하셔도 충분히 손실이 있으면 메워나가실 수 있고 꾸준하게 분할 매수 매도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레이크머티리얼즈 우리 주주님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